어르신이 지금 한참 예전에 그 아, 세상 사는 이야기를 우리 친누님과 얘기 나누시고 계신데요.
아주 막 다 그게 동자에서 팍팍하는 게야. 여기서 누구 저 정자 사실 부자 손 돈 따뜨는 게 없어. 아무도 누가 막 떠는 기다. 안 돼.
누님과 간만에 예전에 어르신이 있었던 일을 얘기 나누셔가지고 지금 어르신 저 뒷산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
망이 날라다가 만지 안 되고.
자, 여기 지금 말벌이 지금 생겼다고 그러는데, 아, 진짜 위험합니다.
아들 좀 나이 좀 안 오는데 아버지 죽으라.
아, 지금 빨리 빨리 그 말벌 아까 그 약을 해가지고 쟤네들, 예, 죽여야 될 것 같은데, 어, 위험한, 어, 말벌 있어가지고 빨리 도망가야 돼.
저 말씀 막는다고.
조심해야 됩니다. 야, 어르신 이제 말벌 때문에 겁이 나가지고 뒷산도 못 보여드리겠네.
난데도
야, 뒷산. 아이고, 독거미도 있고요. 아주 뭐, 야, 누나 여기 뭐 독거미도 있어. 야, 별게 다 있다. 어, 뭐 지금 무궁한데요. 어르신이 뒷산에 지금 말벌도 엄청 많이 돌아다니고, 야, 보다시피 독거미가 돼 있어요. 야, 이거는 무궁한데. 아이고, 뒷산이 이제 갈수록 무서워지네. 뒷산 올라다니기가, 아이고, 풀도 많아가지고 뒷산을 못 보여드리겠다. 여기 주변에, 주변에만 좀 보여드리겠다. 야, 아이고. 자, 여기 뭐 고추. 주로 어르신은 이제 안 매운 아삭고추를 좋아하는데, 저, 전에 한 뭐 여기, 예, 우리 누님이 왔을 때 고추를 뭐, 그 뭐라 하잖아요. 백, 뭐, 그 백주라 그래야 되나? 예. 그 팔십 주 가까이 이제 아삭고추를 심으시고, 그 다음에 좀, 어, 매운 고추도 한 이십 주 이렇게 전에 심으셨다고 하셨는데, 아, 여기 호박 있습니다. 아, 어르신이 호박 바로 바로 따야 된다는데, 예, 호박 발견했습니다. 이따가 호박을 바로바로 안 따면은 나중에 어르신이 못 먹는다 했는데, 이따가 호박을, 호박 발견한 거를 따야 될 것 같습니다. 야, 이쪽에 호박.
와, 호박. 호박 엄청 크네. 와, 대박. 야, 이거는 무슨 호박이라나. 호박이 뭐 엄청나게 크네. 와, 아따. 아, 호박도 있고, 저쪽에도 있고. 아유, 이거 큰 거 많이 달렸네. 어이구, 여기. 어, 여기도 있고. 야, 여기는 그래도 호박들이, 예, 비가 와도 그대로 달려있네. 예. 야, 이 호박이 큰 게 꽤 많네. 어, 요도 달렸고, 음, 요도 달렸고. 야, 이거 호박 많이 달렸네. 이거 완전 호박, 호박 밭이네, 완전. 와, 요도 있고, 호박 요도 있고요. 야, 진짜 멋지죠?